이렇게 되면 제 모양새가 좀 맞죠? 이렇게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조금 더 빨리 들어가게 돼, 돼 있네요. 이런 형태로 오디오 작업을 조금씩 수정해 가면서 이제 다듬어 가실 수가 있으니까요. 어, 이게 지금 레코딩을 하면서 하기 때문에 약간 리얼타임 기능이 조금 떨어져서 어, 그런 거 맞추는 게 약간 좀 어려워서 그러긴 한데, 이쪽 부분에 한번 맞춰보도록 하죠. 자, 이 부분을 확대를 해서 이렇게 높이 올라가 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이 시작이 되게 만들어 놓고 끝부분에 가서 이 소리가 나는 부분에 올라가는 부분하고 이 녀석을 붙여주는 거죠. 예, 물론 이제 이렇게 컷 편집을 하는 일이 뭐 이렇게 뭐 쉽거나 이렇게 뭐 쉽게 되는 일은 아닙니다. 물론 이제 쉽게 할 수도 있고요. 어, 물론 이제 오디오 편집 프로그램에 가시면 이거보다 조금 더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컷 편집은 그 기본적으로 그 비디오 프레임에 맞게, 비디오 프레임에 맞게 그 우리가 삼십 프레임 단위로 혹은 육십 프레임 단위, 뭐 아니면 이십사 프레임, 이십오 프레임 단위로 쓰실 수가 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오디오는 사만 팔천분의 일로 이렇게 그 구성을 해서 오디오 데이터를 갖다 기록을 하기 때문에 비디오 프레임이 가지고 있는 삼십 프레임으로 작업을 하기에는 약간 좀 오디오 싱크를 갖다 맞추거나 정확하게 이제 튀지 않게 작업을 하는 데는 약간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조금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조금 이펙트로 이제 이렇게 뭉개를 주는 경우가 있죠. 그런 것들이 이제 비디오 트랜지션이 있는 것처럼 오디오에도 트랜지션이 있죠. 이런 것들의 대표적인 게 crossfade라고 해서 서로 소리를 이렇게 줄여주면서 올리게 되는, 그래서 여기서 constant power라고 되어 있는 녀석을 이렇게 놓으면 이게 지금 확대가 좀 된 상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그 클립의 오디오하고 비, 오디오 클립 두 개 사이에다 이렇게 가운데서 두면 양쪽 끝부분과 앞부분에 이렇게 크로스 되어 있는 이 상태를 보실 수가 있는데, 들어보시면 네, 페이드 인 되면서 페이드 아웃 되는, 그 이 앞부분은 페이드 아웃이 되고 이 뒷부분은 페이드 인이 되게 이렇게 만들어주는 이런 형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렇게 만드시거나 아니면 아까 보신 것처럼 이렇게 컷을 이용해서 작업을 해주시면 조금 더 그 편리하고 쉽게 작업을 할 수, 하실 수가 있는데, 이 오디오 transition에서는 가장 많이 쓰는 게 이제 crossfade고, 그 crossfade 상태에서 세 가지 패턴이 있는데, 뭐 constant gain이나 파워, 뭐 아니면 어, exponential, exponential, exponential fade라고 되는 이 세 가지 옵션 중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많이 쓸 게 이 constant power라고 해서 일반적인 그 볼륨을 가지고 그 transition 작업을 갖다 하는 것이니까 이 정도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게 아니라, 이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나는 이런 이펙트 쓰지 않고 그냥 임의적으로 그 키프레임으로 작업을 할 수 있는 게 있나요? 예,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그러니까 요게 지금 자동으로 오디오를 작아지고 크게 했다면 요거를 어, 수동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느냐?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여기 보시면 그 오디오 트랙에 보시면 이렇게 요게 지금 toggle이라고 해서 싱크라고 되어 있는 게 여기 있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싱크. 요 오디오라고 되어 있는 밑에 오디오 이제 트랙 이름이 있고, 트랙 이름 밑에 보시면 이렇게 다이아몬드 표시 모양이 있는데 이 녀석을 이렇게 눌러보면 클립 키프레임과 트랙 키프레임이 있고 뭐 트랙 pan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panner는 그 소리를 갖다가 왼쪽이나 오른쪽으로 이렇게 보내는 역할, 왼쪽만 들리게 오른쪽만 들리게, 여기 엘 알이라고 되어 있죠. 왼쪽만 오른쪽만 이렇게 들리게 해주는 역할을 해주고, 여기, 여기서 이제 주의하시고 이제 여기에서 구별을 해주셔야 될 게, 클립은 이렇게 잘려져 있는 그 단위를 갖다 우리가 클립이라고 하고요. 그다음에 여기에서 지금 이야기하는 건 트랙은 이 라인 전체를 전부 다 트랙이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에 있는 클립 키프레임이라고 되어 있는 거에서 음, 마우스 커서를 두, 움직이고 여기에 있는 키프레임을 또 움직이고 여기다가 또 키프레임을 다 클릭하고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이 뒤쪽에는 전혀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거죠. 이 앞쪽만 이렇게 페이드 아웃이 되는, 여기가 이제 max, 여기가 미니멈, 이 상태로 이제 된다는 거죠. 여기서 이제 더 키우면 소리가 커지겠죠.
키프레임 하나 놓고 또 여기 중간을 소리를 좀 키우려면 이렇게 올렸다가 내려가게, 뭐 이런 식으로 일단 뭐 만들 수가 있는데, 자, 여기에서는 그 트랙이라고 하는 개념은 전체 이 라인 전체를, 이 라인 전체를 의미한다. 그 다음에 그 클립이라고 하는 것들은 이렇게 잘려진 조각을 갖다가 표시한다. 그래서 이, 이 부분은 지금 트랙 키프레임을 갖다 이용한 거고, 어, 아니 클립 키프레임을 갖다 이용한 거고요. 트랙 키프레임을 갖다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트랙 키프레임에다가 마우스를 대니까 볼륨을 할 거냐 뮤트를 할 거냐, 저희는 이제 볼륨을 해야죠. 볼륨. 그럼 아까 찍었었던 그 점은 없어지고요. 이 부분이 있는데 아까처럼 이 부분을 어, 키프레임을 갖다가 여기서 만들어주고 이 뒷부분에다 다시 키프레임을 만들고 얘를 갖다 내리면 이 라인 전체가 내려온 거 볼 수 있죠. 자, 그럼 다시 여기에서 키프레임을 찍고 여기에서 다시 또 키프레임을 찍어주고 얘를 갖다가 올려주면 전체가 다시 올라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 어, 이 부분에 그 클립 키프레임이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내가 선택을 한, 그 선택을 한, 선택을 했을 때 이렇게 나누어지는, 만약에 이렇게 클립이 하나여도 어, 얘를 갖다 이렇게 클릭을 해서 이렇게 잘라 놓잖아요. 그럼 이런 거 하나가 하나의 클립이고, 여기에서 어, 클립 키프레임을 해놓고 키프레임, 키프레임 만들어주면 이 녀석한테만 이렇게 적용이 되는 것, 요게 이제 클립 키프레임에 의한 볼륨 조정이 되는 거고요. 트랙 키프레임이라고 해서 여기서 볼륨 조정을 해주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제 전체 영역에 요게 키프레임을 내리면 전체가 내려가고 올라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그 대한 기억들을, 이 부분에 대한 그 차이를 기억을 잘 해서 정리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걸 다 지워보고 지워놓고 리셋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셋 할 때는 workspace에 가셔서 reset to saved layout 이렇게 해주시면 전체가 다 정리가 되고요. 이런 애들도 여기다 지워주고, 자, 얘를 이용해서 그 새롭게 여기다가 끌고 와서 시퀀스를 하나 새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끔 이제 여러분들이 작업을 하시다 보면 그 누군가하고 작업을 하거나 아니면 혹은 시-, 그 간단하게 뭐 나레이션 같은 걸 갖다 써야 된다 라고 했을 때가 있을 거예요. 이제 그런 경우에 이제 바로 여기서 나레이션을 갖다 녹음하실 수가 있는데, 어, 나레이션을 갖다가 녹음하기 위해서 오디오 볼륨도 막 조절을 해야 되고 이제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느냐, 어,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해서 만든 것이 이쪽에 보시면 오디오 트랙에 있는 뮤트, 어, 그 다음에 솔로, 그러니까 뮤트 트랙, 그러니까 얘를 누르면 이 전체가 전부 다 이 줄에 있는 오디오는 전부 다 소리가 나가지 않는다. 그리고 음, 사운드가 이렇게 여러 개가 있을 때, 여러 개의 사운드가 일, 이, 삼 번, 오디오 일, 이, 삼 번 이렇게 겹쳐져 있을 때, 어, 요 녀석들 중에서 내가 요것만 듣고 싶다라고 해서 이렇게 S자를 켜주면 내가 선택한 솔로라고 되어 있는 부분만 들린다는 얘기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겹쳐져 있어도 요 S자가 켜져 있는 솔로 부분만 나간다는 이야기고요.